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후얍TV의 BJ후얍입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마땅히 솔직히 컨텐츠가 거의 다 고갈됐어요. 그래갖고 장비관리에서 펫부적을 승급시키는 것을 한번 촬영을 할 건데요. 지금은 다 영웅팩 5단계고요. 요거를 승급해서 전설 부적으로 바꿔버릴 겁니다. 자, 영웅 부적을 승급하기 위해서는 결정석 20개랑 15만 스톤이 필요한데요. 결정석 20개는 그 레이드를 하시면 레이드 보상으로 얻거나 레이드 상점에서 일정 열쇠를 지불하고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승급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150의 체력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내성이 10%가 올라가네요. 메인 내성이죠. 그리고 보조 옵션이 추가되는데 이 중에서 하나가 추가됩니다. 중첩이 되면 기존의 명중률 증가나 스턴 저항의 중첩이 되면 여기에 플러스가 되겠죠. 자, 그러면 진행해볼까요? 얍! 짜잔! 회피율 증가. 좋아요. 좋구요. 나쁘지 않게 나왔습니다. 다음은 공격 부적입니다. 공격 부적 승급 진행해볼게요. 얘는 마찬가지로 공격력이 15가 증가가 되고요. 메인 옵션은 5% 증가가 되네요. 랜덤 옵션이 하나 추가되고요. 승급. 얍. 짠. 화상 내성 없는 것보단 낫겠죠. 자, 다음은 방어 부적이죠. 방어 부적을 승급해보겠습니다. 전설로 승급, 마찬가지로 15%의 옵션이 증가되고요. 보조 옵션은 5%가 증가하네요. 자, 어떤 보조 옵션이 나올까요? 짠! 명중률 증가. 좋아요. 좋아요. 명중률 증가 좋습니다. 다음은 순발 부적입니다. 승급해보겠습니다. 승급. 마찬가지로 순발력 15% 증가하고 메인 옵션, 그러니까 메인 보조 옵션 5% 증가하네요. 승급. 얍. 짠! 빙결 저항. 예, 나쁘지 않지만 없는 것보다 낫겠죠. 이렇게 저희 카르곤은 전설 부적을 다 끼게 되었습니다. 요걸 또 강화하고 싶은데요. 잘 보세요. 1강 하는데 이렇게 들어가요. 27만 스톤. 근데 이거를 영웅으로 하면 3개인가? 3개 필요하거든요. 영웅 부족으로 하면 3개가 필요한데 그것도 거의 5만 스톤 이렇게 들어가갖고 너무 비싸요. 자, 일단 그래서 기본적으로 전설까지 한번 맞춰놓고요. 다음번에는 그래요, 큰맘 먹고 전설 5강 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노력하는 후얍 방송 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